고양이 턱드름 집에서 어떻게 관리할까요? 첫 번째는 이제 가장 좋은 건 위생관리입니다. 턱드름이 쌓이다 보니까 지저분해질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다른 문제들도 같이 생길 수 있거든요. 물티슈나 이제 부드러운 천 등으로 턱을 부드럽게 닦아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고양이용 이제 항균 클린제 요걸 이용해서 직접 뿌리지 마시고 묻혀서 닦아주는 식으로 세균 증식을 막기 위한 위생관리를 할 수 있어요. 두 번째로는 그루밍을 보조해 주는 겁니다. 턱 부위는 닦기가 어려워요. 고양이를 대신해서 빗질을 해주고 많이 쌓이지 않도록 닦아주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그릇 관리입니다. 플라스틱 그릇보다는 세라믹 계통의 그릇을 쓰는 편이 조금 더 턱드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로는 염증이 생겼을 때예요. 염증이 생기면 통증과 가려움을 동반하기 때문에 꼭 병원에 와서 처치를 받으실 것을 권유드립니다. 정리하자면 매일매일 청결 관리해주고 빗질을 해주면서 염증 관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그러다가 심할 때는 꼭 병원에 와주세요. 턱드름은 꾸준한 관리가 핵심입니다.